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 같이 지금 대제사장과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본디오 빌라도 앞에 예수를 체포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청년 예수가 우리의 법을 어겼습니다. 종교법이죠. 유대교의 율법을 어겼으므로 이자가 죽을 죄에 해당되는 죄를 지었으니 이를 죽여주시옵소서 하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부탁하는 거죠. 사람을 죽여달라고, 처벌해달라고 그 당시 총독에게 예수라는 자기 유대 국가에, 국가라고 할 수는 없죠. 독립한 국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헤롯 왕이 있는 그곳에 이제 예수를 체포해 온 거죠. 예수님도 유다 지파죠. 그리고 그들도 다 유다 지파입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망해서 열 종족은 뭐 이제 거의 뭐 존재감이 없는 거죠. 남유다와 이제 거기에 있는 작은 베냐민 지파가 있는 건데 절대 다수는 유다 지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유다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 유대에 있는 그 정치적, 영적 리더들이 예수를 없이 하자는 거예요. 근데 빌라도는 총독이고 그곳에서 있는 황제를 대신하는 총독이지만 이 청년 예수를 아무리 봐도 뭐 죽을 죄까지는 아닌 겁니다. 뭐 겨우 해봐야 자기들의 종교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보니까 사회적 소요를 일으키고 반란을 일으켜서 총독이 통치하거나 헤롯 왕이 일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종교인들끼리의 문제입니다. 종교인들끼리 그 율법적인 것 같고 옳고 그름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한테 가장 큰 문제가 있었다면 당시 서기관들에 의한, 바리새인들에 의한 정죄는 신성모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집시법 위반이죠. 신성모독에 집시법 위반을 하면 그들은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들은 종교 장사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득권으로 먹고 살려고 했던 장사꾼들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눈과 귀가 닫혀 있는 사람입니다. 메시아인데 메시아를 못 보는 겁니다. 다시 해서 세상을 구원할 평화의 왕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그들은 정치적인 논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당시 십자가의 처형은 잔인한, 아주 처형을 당하는 사람한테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줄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처형을 하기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못 박히는 것을 보면 이제 옷이 벗겨지고, 그리고 이제 머리에는 가시로 만든 관을 쓰고 가시관을 쓰는 거죠. 그리고 채찍에 맞아서 살이 떨어지고 온몸이 피투성이와 멍이 든, 그리고 로마 병장들이 어떻게 합니까? 주먹으로 얼굴을 때렸다는 거예요. 뺨을 때릴 수도 있고 주먹으로 때린 거예요. 그리고 침까지 뱉죠. 그러니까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각종 모멸감을 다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거죠. 그는 하나님이시며 곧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는 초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분입니다. 죽은 자도 살렸고 병든 자, 모든 병자를 다 살릴 수도 있고 고칠 수도 있는 그런 생명의 에너지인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그 환경을 벗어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남들이 하는 그 욕, 뺨을 때리고 주먹으로 때리고 침 뱉고 각종 모욕적 일을 다 당해도 잘 견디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이렇게 모욕적인 일을 당하면 보통 사람들은 화를 내거나 그 자리를 떠나기 위해서 정말 몸부림을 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그 일을 다 경험하는 거죠. 다 겪는 거죠. 빌라도가 이야기합니다. 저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만큼 그 잔인한 처형을 당할 만큼 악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역한 것도 없어요. 로마 정부에. 헤롯 왕을 내어 쫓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것도 없어요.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은 생명을 이야기하고 희망을 이야기하는데 이 땅에서의 축복도 중요하지만 병고침이 있으니까요. 죽은 자가 살아나니까요. 문제가 해결되니까 천국 복음을 전파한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천국 복음을 전파했기 때문에 세상의 정치 권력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오히려 정치 권력은 세상이 안정적으로 평안히 가기 위해서 특정 종교를 지지하는 수도 있고 종교에 대해서 때로는 무관심할 때도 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가 안 되면 구태여 종교 문제를 건드려고 하지 않습니다. 질서가 있고 평화가 있는 그런 종교, 신앙 공동체라면 국가가 전혀 물리적으로 제재를 가하거나 폭력을 쓰지 않습니다. 빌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몰랐을까요? 갈릴리 호숫가에서 그 들판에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 남자만 5,000명이 모였다 그러면 아마 빌라도는 그곳에 사람을 보내서 어떤 집회, 어떤 모임인지 알고자 했을 겁니다.
하지만 전혀 정치적인 문제가 없는 거예요. 왜냐? 산상수훈 아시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늘의 위로를 받을 것이다. 온유한 자, 겸손한 자 쭉 내려가지 않습니까? 거기에 어떤 정치적인 메시지가 없어요. 사람들의 살아가는 도리예요. 억지로 오리를 가자는 자에게 십리를 가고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편까지 돌려대라고 예수님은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가르치는 것과 달라요. 오른뺨을 때렸다. 주먹이 날아가는 거죠. 억지로 오리를 가자 그러면요, 반당 가고 그냥 안 가는 거죠. 아예 안 가든지 못한다고 하든지. 겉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속옷까지 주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치신 예수님의 복음은 세상 사람들이 가르치는 복음하고는 너무 달라요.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살면 입으로 예수 믿으세요, 교회 나오세요, 이런 얘기 안 해도 될 거예요. 왜? 그들의 삶을 보니까 우리들의 삶하고 너무나 다른 거예요. 다른 게 어떻게 다르냐? 너무 좋게 다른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보면 저렇게 착할 수가 있을까? 저렇게 선할 수가 있을까? 뭐 착하고 선한 거 다 같은 얘기지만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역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하고 달라. 여러 종교가 있는데 너는 그래도 일요일날 교회 가라. 이렇게 어르신들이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기독교가 어쩌다가 모든 종교 중에서 제일 평가가 안 좋은 그런 기독교가 되어버렸어요. 왜냐? 기독교가 너무 이기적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래요. 손해 안 보고 오히려 있는 거 뺏으려고 그러고 권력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지 않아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시는 그 모습이 요한복음 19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힐 때도 그는 저주하지 않았어요. 내한테 이렇게 피해를 주고 나를 죽게 하던 저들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지옥에 갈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다만 빌라도에게 이야기하죠. 나를 넘겨준 저들의 죄가 너의 죄보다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빌라도는 사형을 집행했을 뿐이에요. 죄예요. 그래도 죄 없는 자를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판결을 내린 거예요. 하지만 그를 십자가에 죽도록 내어준 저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에게는 더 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정도예요. 그냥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내가 잘못을 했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것이고, 또 상대방이 잘못했으면 하나님께서 또한 심판을 하실 겁니다. 우리 여기까지인 거죠. 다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끝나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복수하고 우리가 처절하게 잔인하게 더 나쁜 수법으로 갚아봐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죠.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가 하면 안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거기까지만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도 십자가 못 박히실 때 거기까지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 시작하기 전에 시편 22편 말씀을 시작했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란 말 있죠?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돌아가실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죠. 원망이 아니에요. 처절하게 부르짖는 거죠. 바라는 거죠. 구원하소서. 보통 때는 하나님께서 잘 응답하셨죠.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쫓고 죽은 자도 살렸어요. 굶주린 자들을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과 함께 칠병이어의 기적까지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굶주림을 해결하셨어요. 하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는 순종하시면서 그 고난, 고통의 그 죽음을 맞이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기억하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내가 죽은 3일 후에는 부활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죽은 이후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십자가의 죽음도 생각하고 묵상해야겠지만 다시 부활하는 부활의 영광의 기쁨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고난이 많고 힘들 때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지만 그것이 영원한 십자가가 아닙니다. 우리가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십자가인 거죠. 죽은 자는 부활하는 거죠. 살아있는 자는 부활할 수 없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빌라도는 너 이런 일 때문에 죽어야 되겠니? 나는 너를 죽일 수 있는 권한도 있고 살릴 수 있는 권한도 있어. 내게 대답해. 내게 살려달라고 얘기해. 그럼 내가 너를 살려줄 수 있어. 근데 예수님은 관심 없어요. 나의 나라는 네가 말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로마 총독으로 있지만 권력을 잡고 있는 사람 같지만 이 권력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뜻대로 결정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자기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그런 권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랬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 권력을 바르게 써야 돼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말씀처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권력을 행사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권력은 그 권력을 갖고 남들을 탄압하고 그리고 정적을 제거하고 정적을 짓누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정치나 권력은 이 땅에서 사라져요. 오히려 사랑하고 품어주고 기다려주는 거죠. 그래서 정적을 품어주고 긍휼한 마음으로 볼 수 있는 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하시거든. 우리가 복수할 이유도 없어요. 우리가 맞대어 쌍욕을 할 필요도 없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에 같은 그런 동해 상해법으로 상대방을 린치를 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보는 거예요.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마음, 기도하는 마음을 갖고 나가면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에 의해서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 그때를 묵상해 보십시오. 그가 못해서, 무능력해서, 무기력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게 아닙니다. 그 이상의 힘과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베드로에게 하루에 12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하면 이 문제 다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칼로 일어서는 칼로 망한다는 거예요. 총 들고 쿠데타해서 정권을 잡은 사람은 나중에 그걸 망해요. 우리 벌써 외국에서 그런 사례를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 끝이 다 비참해요. 폭력과 무력을 썼던 많은 정치인들, 군인들의 그 끝을 한번 보십시오. 한편 오죽했으면 그러겠느냐라는 말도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원수가 당하고 가만히 있을까요? 숫돌에다가 칼을 갈고 있는 거예요. 5년, 10년, 20년 갈고 있다가 기회가 되면 복수하는 거예요. 복수의 복수, 뭐 정치적 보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걸 끊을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사랑하고 용서하는 거예요. 품어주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사랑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하신 말씀 기억하시나요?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알지 못하니까 심지어는 메시아까지도 십자가에 처형하는 저 어리석은 백성들 용서하여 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였던 스테반, 그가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것처럼 자기 동족들에게 돌을 맞아 순교할 때 뭐라고 외쳤을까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자기가 죽어가면서 돌을 맞아가면서 뭐라고 기도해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그 중에 일부는 나중에 회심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으로 변하죠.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처형, 그걸 본던 백부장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는 진정 의인이었다. 자기가 사형을 집행을 했어요. 로마 백부장으로서 사형 집행관이죠. 요즘 말하면 사형을 집행했던 장교예요. 로마 장교예요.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을 보고 정녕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 전승에 의하면 그가 나중에 신실한 기독교인이 됐다는 거예요. 비록 십자가에 자기는 못 박는 일을 했어요. 하지만 그가 나중에 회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스테반도 마찬가지예요. 죽어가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했더니 그 중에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 됐던 사울이에요. 사울이 어떻게 돼요? 나중에 회심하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몰라요. 적이라고 해서 당장 막 어떻게 하고 싶지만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가 나중에 변화가 와요. 저와 여러분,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그 때를 위해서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